전국의 리맨 형님들 반갑습니다. 흑반입니다. 어, 형들께 제가 전달할 리플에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문과 이과 형님의 얘기를 빌어서 형들께 전달하겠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 트럼프 시대 때는 형들 리플이 암흑기였다. 리플이 오를래야 오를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 조성되었고, 바이든 정권 일 년 이후 이제 리플 거래량을 형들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의 거래량은 형들 어, 지난번 대상승장과 달리 훨씬 더 많이 거래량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리플은 정치적이고 국가적이고 세력이 움직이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이 오르지 않는 거 반드시 그들만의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세력이 올릴 코인이기 때문에 어, 그 다음번에 이 에너지를 몰아서 더 크게 오천 원, 칠천 원, 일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존버하지 못하고 이탈된 투구 형들 반드시 후회할 겁니다. 또한 어, 리플을 손절친 형들 또한 후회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버티고 버텨서 반드시 웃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오 년 초장투 할 형들만 구독하시고 못 버틸 형들은 구독 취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